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한번 같이 해서 볼게요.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지금 엄청난 시세를 오늘 보여줬습니다. 자, 상한가를 마감해 줬는데요. 자, 무려 팔조 오천억짜리가 상한가를 마감했다. 자, 기관과 외인의 힘이 아니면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흐름이다 라고 보여지고, 특히나 기관이 지금 만들어낸 흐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급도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우선 오른 이유로는 특징적 뉴스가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뉴스 이미 다 알고 있는 뉴스인데요. 잠시 한번 보시자면, 즉 이유 쪽에서 중국산 전기차에다 관세 폭탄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도 증가했다는 소식 때문에 같이 올라간 건데, 뭐 사실 새로운 뉴스가 아니죠. 중국차 전 이유가 중국산 전기차에다 관세 폭탄 때린다는 얘기는 뭐 이미 지난달부터 계속 있었고, 이러한 재료를 삼아, 어, 이러한 재료를 삼아서 수급이 같이 밀어 올린 겁니다. 사실 밑에서 계속 타이밍을 보고 있었어요. 계속 타이밍을 보고 있었는데 바로 이때, 바로 이때부터 지금 미친 듯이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잠시 한번 보시자면 연기금 쪽에서 특히나 계속해서 사 모았습니다. 바로 요 기준선, 요 기준선 상장 이후부터 한번 고가권 뚫어주고 살짝 눌린 다음에 다시 손바뀜 되는 요 구간대, 요 구간대부터 아래 깨지기 시작하니까 무조건 물량을 싹 다 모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제부터 많은 물량 들어왔고 오늘 더 큰 물량 들어왔다라는 건데, 수급 한번 잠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연기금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더 크게 십사만 주나 들어왔었고 오늘 이십사만 주나 들어왔다. 이와 더불어서 사모펀드 쪽도 같이 개입을 했다는 거죠. 기타 법인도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수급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분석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바닥권에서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이 계속해서 이어지면 추세가 이어질 수 있거든요. 추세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지켜봐야 되는데, 우선 먼저 말씀드리면 너무 환호성을 지르긴 이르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차트적으로도 아직 하방 추세가 깨지지 않았습니다. 깨지지 않았고 단기간에 지금 밑에 매물대 없는 구간에서 물량을 잡아가지고 올렸기 때문에 앞서 있는 매물대가 상당하단 말이죠. 더군다나 구름대도 굉장히 강력하게 있습니다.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한번 보셔도 더욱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연속한 하락 다음에 추가적인 양봉, 여기에 급격스럽게 바로 따라 들어가기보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잡아나가는 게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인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엄청난 시세를 보여줬다는 건 뭐겠습니까? 앞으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올라간다면 미친 듯이 저 위쪽까지 올리겠다라는 거고, 그러한 이차전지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여실한 증거라는 거죠. 최근 들어 이차전지 주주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특히 기관 외인 쪽에서 계속해서 뭐 삼 년, 오 년씩 묵혀놔야 된다라고 하면서 마음고생들 정말 많으셨는데, 우리가 머리로는 이차전지가 충분히 갈 걸 알고 있지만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오르지 않으면은 그 사실을 좀 인지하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바닥권에서 제대로 된 시세 한번 보여줌으로써 이 차 전진 건재하다, 수급만 들어오고 시장 시황만 맞아떨어진다면 언제든지 다시 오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월봉 차트도 잠시 보시자면 지금 최근에 연속 들어서 세 달, 네 달 동안 하락을 면치 못하다가 그 낙폭도 꽤나 컸죠. 자, 그러던 와중에 바닥을 잡아주고 올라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가 그 중간대 매물대 잡아보면서 바닥을 제대로 어떻게 잡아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완벽한 바닥이라 하면 이 바닥을 잡아주면서 추가적으로 새로운 하단 박스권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작업인데, 어차피 우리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단기간 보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 장기적으로 보는 거고 무려 이십사만 원까지도 갔었기 때문에 사실상 십 조 아래는 굉장히 싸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죠. 여기에 일봉 차트 수급 분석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우선 차트적으로 매물대와 추세, 저항 자세하게 보시겠는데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를 기준점으로 보신다 하더라도 영 점 오 구간을 여실히 바로 쭉쭉 깨버렸습니다. 더군다나 점진적으로 쭉 뺐기 때문에 여기서 대응을 못하신 분들 꽤 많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던 와중에 지금 다시 한번 영 점 오 구간까지 완벽하게 터치를 해주면서 자리를 잡아줬다. 그래서 그 다음 목표 구간 어디다? 십사만 원대, 십사만 원대까지 우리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이러한 구름대를 성공적으로 안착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을 잡아준다면 추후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미친 상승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수급의 연속성이 언제 끊기는지 그것도 계속해서 추적 관찰 해보신다면 우리가 그런 눌림목 타이밍도 잘 잡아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 연기금이 어제와 오늘 돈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평단가가 요 가운데쯤으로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내 평단가를 최대한 요 근처 쪽으로 맞춰놓는 그러한 작업들 앞으로 해놓으신다면 추후 밑으로 쭉 빠진다 하더라도 손해보지 않는 그런 세력의 구간에 함께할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고, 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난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평단가에 따라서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이슈와 함께 수급 그리고 날짜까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어놓은 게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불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